우리대학교 제오십사 대 총학생회 선거운동본부 플로우가 육십일 점 이오 퍼센트의 득표율로 당선되며 오십삼 점 공오 퍼센트의 투표율을 기록한 제오십사 대 총학생회 선거가 막을 내렸습니다. 지난 이 일부터 사 일까지 선본 플로우와 캐치의 경선으로 진행된 제오십사 대 총학생회 선거는 총 유권자 수 만 구천삼백십삼 명 중 만 이백사십육 명이 투표에 참여하며 오십삼 점 공오 퍼센트의 최종 투표율을 기록했습니다. 그중 함께 만드는 변화의 물결 플로우 선본이 육천이백칠십육 표를 얻으며 육십일 점 이오 퍼센트의 득표율로 당선됐습니다. 한편 함께하는 순간 손에 잡히는 변화 캐치 선본은 삼천이백이 표를 얻으며 삼십일 점 이오 퍼센트의 득표율을 기록했습니다. 플로우 선본은 시대의 흐름에 발맞춘 새로운 학생회와 내 삶을 바꾸는 학생회란 기조로 출마했습니다. 또한 해당 선본은 학생회를 바꾸는 변화의 물결과 삶을 바꾸는 변화의 물결이란 두 가지 부문에서 학생회 삼 점 영, 나를 지키는 총학생회, 연세교육권 공동행동 등의 공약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 총학생회장 당선인 박요한 씨는 학생회 구조개혁을 통해 실제로 기능할 수 있는 학생회를 만들겠다는 기조를 내세우며 디지털 총학생회 공약 등을 필두로 공약 이행을 위해 노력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학생사회 위기에 대해서 학생분들이 구조개혁이 필요하다고 하신 거라고 저희는 느낍니다. 그래서 앞으로 남은 임기 동안 어, 십일월까지 어, 열심히 학생회 구조개혁과 실제로 저희가 어, 선거기간 내내 말씀드렸던 학생들에게 효능감을 주는 학생회, 그리고 대중조직으로서 이천십구 년에 맞는 학생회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는 십 일까지의 해당 선본에 대한 이의제기 기간을 거쳐 십일 일에 당선이 확정될 경우 플로우는 제오십삼 대 총학생회 콜라보 이후 삼 년 만에 총학생회 당선 선본이 됩니다. 새롭게 만들어지는 총학생회가 공약을 성실히 이행하며 제 기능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학생들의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해 보입니다. YBS NEWS 정운채입니다.